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어른의 지적 즐거움을 위한 특별한 취미. 고급 어휘력을 키우는 어른을 위한 가로세로 낱말 퍼즐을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10% 할인가로 어휘력 향상과 성취감을 동시에 누려보세요. 4위입니다. 두뇌업 가로세로 낱말 퍼즐 세트로 즐거운 취미를 시작하세요. 30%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달콤미디어 콘텐츠 연구소의 흥미로운 퍼즐들이 당신의 두뇌를 더욱 활짝 열어줄 거예요. 지금 바로 득템 기회. 3위입니다. 옥탑방어른이 중형 DIY 미니어처 하우스로 마법 같은 서점거리를 직접 만들어보세요. 17% 할인된 가격으로 꼼꼼한 한글 설명서와 함께 특별한 취미를 시작할 기회. 상상력을 발휘해 나만의 공간을 완성해보세요. 2위입니다. 2023 이연의 그림 달력 세트로 산뜻한 시작을. 아름다운 그림과 함께 34% 할인된 가격으로 행복한 취미 생활을 즐겨보세요. 11,880원에 포레스트북스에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7,900원으로 만나는 특별한 취미. 윰스 비즈 팔찌 반지 DIY 세트로 나만의 파스텔 액세서리를 만들어보세요. 24가지 다채로운 색.